안녕하세요. 새로움을 향해 늘 도전하는 건축가 강택규입니다. 저는 이천이십사 년 가을 학기 유씨 버클리의 건축 석사 과정으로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학부 졸업 후 직장 생활을 하다가 유학을 결심하고 퇴사 후 유학 준비를 하였습니다. 당시에 임신 중이었던 아내와 아기를 생각했을 때 올해야말로 유학을 갈 수 있는 처음이자 마지막 기회라 생각하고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였고 합격이라는 좋은 결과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 과정이 결코 쉽지 않았지만 해커스와 함께 준비하였기에 성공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토플이라는 시험이 처음이었지만 해커스를 믿고 공부한 결과 최종 백이 점이라는 목표 점수를 이룰 수 있게 되었습니다. 먼저 유학을 준비했던 지인들의 단기간에 목표 점수를 이루기 위해서는 해커스만큼 효과적인 방법이 없다 라는 추천 때문이었습니다. 저는 유학 준비를 시작하기 전까지 토플이라는 시험을 전혀 모르던 상태였어서 어떤 반을 수강해야 하는지도 막막했는데 학원 내에서 진행하는 실제 시험 난이도와 유사한 트라이얼 테스트와 컴퓨터로 시험 보는 토플과 같은 방식으로 진행되는 온라인 모의 테스트를 통해 실전 감각을 익힐 수 있다는 후기들을 보고 망설임 없이 해커스를 선택하였고 이 선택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체계적인 시스템과 열정적인 강사진, 양질의 수업을 통해 저는 빠르게 토플을 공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수업에서 배운 것들을 온전히 따라간 것이 가장 큰 비결이었다고 생각합니다. 토플 목표점을 달성하려면 하루에 네 시간을 자며 공부해야 한다는 김지현 선생님의 말씀이 기억에 남습니다. 이런 선생님의 말씀이 처음에는 정말 당황스러웠지만 토플이란 시험은 긴 시간에 걸쳐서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단기간에 최대한 집중하여 원하는 점수를 얻어야 한다는 점에 자극을 받아 말 그대로 토플에 올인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매일 새벽까지 공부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매 수업, 매 스터디 모임에서마다 선생님께서 알려주신 대로 따라간다면 반드시 원하는 점수를 얻을 수 있다는 응원의 말씀에 힘을 얻어 묵묵하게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이후 정규반 수업을 마치고 첫 번째 시험에서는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높은 구십육 점을 받았고 더욱 자신감을 얻어 공부를 이어간 결과 백 점을 넘긴 백이 점으로 토플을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열정입니다. 저희 스터디 그룹은 각 과목 선생님께서도 기억하실 정도로 열정적으로 공부하는 모임이었기 때문입니다. 감사하게도 저는 저 못지않게 열정적인 스터디 그룹원들을 만나게 되었고 누구 하나 스터디에 빠지거나 늦지 않고 시간을 쪼개가며 공부하고 서로에게 질문하고 팁을 공유하면서 다 함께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스터디 그룹은 정규 수업에 준하는 공부량이 요구되기 때문에 처음에는 과제의 양이 많아 하루 종일 공부만 했는데도 주어진 과제를 다 끝내지 못했던 적도 있습니다. 하지만 스터디원들과 함께 매일 추가 단어 시험, speaking 주제 지문 분석, 엘씨 받아쓰기, 알씨 부교재 문제풀이, writing 테스트 등을 해 나가면서 공부량을 늘려나갔고 나중에는 추가적으로 개인 공부를 할 수 있는 시간까지도 확보할 수 있을 정도로 실력이 향상되었습니다. 스터디를 참여하면서 인상 깊었던 것 중 하나가 수업 때 강의해주신 선생님께서 직접 관리를 해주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업 이후 즉각적인 피드백과 응원과 자극을 동시에 얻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알씨의 양혜미 선생님의 수업을 통해 제가 지문과 문제를 철저하게 분석하는 것이 부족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특히 저는 선생님께서 알려주신 지문을 단계별로 분석하는 복습 공부법을 많이 활용했는데요. 하나의 지문을 철저하게 분석하면서 제가 힘들어하는 부분들을 발견할 수 있었고, 이를 통해 빠르게 문단을 해석하고 요약하는 법을 터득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오답노트를 통해서 제가 취약한 문제 유형과 지문 주제, 그리고 자주 실수하는 부분을 찾아 공부한 결과 이십 점대 초반에 계속 머물렀던 점수를 최종적으로 이십팔 점까지 올릴 수 있었습니다. 토플 writing은 짧은 시간 내에 완성도 높은 글을 써야 했기에 처음에는 원하는 만큼 성과가 나오지 않는 과목 중 하나였습니다. 저는 글을 조금 더 프로페셔널하게 쓸 수 있는 다양한 표현을 배우기 위해 트라이얼 테스트와 첨삭 숙제, 그리고 스터디 그룹을 적극 활용했습니다. 특히 김다은 선생님으로부터 주제별 핵심 템플릿과 통합형에서 리스닝할 때 각종 시그널을 통해 핵심 정보를 note-taking하는 방법들을 배울 수 있었는데, 이는 시험을 치를 때 정말 많이 활용했습니다. 매번 선생님께 첨삭 피드백을 받으며 정확하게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 파악하고 빠르게 보완해 나갔습니다. 선생님의 수준 높은 강의와 즉각적인 피드백을 통해 저는 이십칠 점이라는 높은 점수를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짧은 시간 내에 고득점을 받고 유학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해커스 시스템을 온전히 따라갔기 때문입니다. 저도 유학을 준비하며 정신적, 육체적으로 많이 힘들었습니다. 제가 어느 정도 수준인지, 점수는 왜 이렇게 오르지 않는지, 합격할 수 있을지 등 매일매일 좌절하면서 공부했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해커스 수업 커리큘럼을 수행한다면, 그리고 해커스의 방대한 유학 정보풀을 잘 활용한다면 점수는 반드시 오르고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저같이 학업에서 멀어진 삼십 대 직장인도 성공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성공할 수 있으니 누구나 주저하지 말고 도전하시길 바랍니다.